안녕하세요. 저희 팀은 현재 김정인 교수님의 지도하에 메틸렌블루 수용액 농도 변화에 기반한 유로 내부 속도 측정이라는 주제로 capstone design을 진행하고 있고, 지금부터 최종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유로 내부의 속도를 측정하는 방식은 대표적으로 PIV 기법이 있습니다. 그러나 PIV 기법은 유체의 움직임을 관측하기 위해 빛을 반사하는 입자에 레이저를 조사해야 하므로 PDMS나 아크릴과 같이 투명한 재질의 채널 내부만 측정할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또한 다채널의 구조에서는 여러 개의 채널을 동시에 측정하는 데 한계가 있으며, 이외의 방법에는 직렬 배치된 온도 센서로 공기의 유동 속도를 측정하는 방법, 펄스 레이저로 형광 염료를 조사하여 내부 유동을 측정하는 방법 등이 있지만 고가의 장비나 복잡한 실험 장치를 구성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 연구실에서는 메틸렌블루 수용액을 이용한 속도 측정 방법을 제안하여 여러가지 모양의 채널 속도장을 측정할 수 있음을 입증하고자 하였습니다. 저희 연구실이 제안한 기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반적인 물을 정제한 순수물이 미리 채워진 채널 내부에서 메틸렌블루 수용액을 syringe 펌프를 이용하여 특정 유량을 주입합니다. 이때 채널 내부의 유체의 색상 변화를 초고속 카메라로 녹화를 하였는데요. 팬텀사의 컬러 카메라와 니콘사의 마이크로 렌즈를 사용하여 16.7ms의 시간 분해능, 40 마이크로미터의 공간 분해능으로 영상을 촬영하였습니다. 개략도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후에는 자체 개발한 파이썬 코드를 이용하여 해당 영상을 분석하였고 채널 내부의 유속을 도출하였습니다. 3회 이상의 반복 실험을 진행하여 수치 해석적으로 도출해낸 이론값과 실험값을 비교하였습니다. 파이썬 코드는 다음과 같이 분석을 하여 실험을 하였습니다. 저희가 실험에 사용한 채널로는 종횡비가 다양한 단일 채널이 있습니다. 단일 채널은 알루미늄 직경이 5mm인 end mill로 가공하였고, 단면의 종횡비를 1대1부터 25대1까지 높이를 조정하여 순차적으로 구성하였습니다. 단일 채널의 해석해는 나비에-스토크 방정식을 이용한 사각형 모양의 단면을 갖는 채널 내부의 속도장을 계산하였습니다. 속도장 내부의 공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채널 단면의 종횡비가 변화함에 따라 속도 분포도 변화하였는데요. 단면의 종횡비가 1대1부터 5대1까지는 채널 외곽에서의 속도가 해석해와 벗어나는 결과를 보였지만 10대1 이상일 경우에는 외곽까지 부합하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즉, 채널 내부의 확산보다 대류의 효과가 지배적일 때 메틸렌블루 수용액과 초순수 물과의 농도 변화에 기반한 속도장을 명확하게 측정할 수 있었습니다. 병렬 유로는 알루미늄 사각판에 CNC 가공을 통해 다음과 같이 제작을 하였습니다.
Z타입 채널과 serpentine 채널은 COMSOL 해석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세 가지 채널 모두 0.5mm의 크기의 육면체 요소 mesh를 적용하여 구한 이론값을 실험값과 비교하였습니다. 먼저 manifold 사이즈가 3mm인 Z타입 채널의 경우 실험 영상을 보시면 채널의 입구로 주입된 methylene blue 수용액이 관성에 의해 유입 manifold를 따라 X축 방향으로 이동함과 동시에 각각의 병렬 유로로 분기됩니다. 이 과정에서 유입 manifold 내부에는 유체 벽면의 마찰에 의한 압력 강하 효과로 관성으로 인해 유동이 manifold 끝단까지 이동하면서 막히는 부분의 정압이 부분적으로 상승하는 상반적인 물리적인 요인이 동시에 작용합니다. 그에 따라 유량 조건에 관계없이 중앙에 위치한 유로에서 가장 낮은 속도가 출구와 가장 가까운 유로에서 속도가 가장 높게 측정되는 Z타입 채널의 특성이 실험적으로 측정한 값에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유량이 증가할수록 각 채널의 최고 속도 측정값이 이론값과 잘 일치하는 경향을 보이는데, 이는 본 기법이 methylene blue 수용액의 농도 변화에 기반한 측정 방식으로 대류의 효과가 우세해질 때 초순수물과 수용액 사이의 경계가 뚜렷해져서 실험의 정확도가 증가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Manifold 사이즈를 증가시켜 6mm로 설정한 Z타입 채널의 경우 분기되는 채널 간의 최고 속도가 서로 유사해지는 경향을 보이는데요. 이는 manifold 단면적이 증가하면서 평균 유속이 감소하며 그에 따라 마찰로 인한 압력 강하 역시 감소하여 manifold 내부의 불균일한 압력 분포가 완화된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에 따라 유동의 균일성이 향상되게 됩니다. Serpentine 채널은 앞선 병렬 채널들과 달리 입구로 투입된 유량이 분기되지 않고 구불구불하게 선회하는 채널 구조를 가졌는데요. 이러한 단일 경로를 갖는 구조 특성상 COMSOL 해석해의 결과에서 유량 조건과 무관하게 가장 균일한 유속 분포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해석해와 달리 실제 methylene blue 수용액은 단일 경로를 따라 이동하는 과정에서 급격하게 방향을 꺾는 채널의 구조적 특징과 유체의 관성에 의하여 농도 변화 양상 역시 비대칭적으로 관측되었고, 그에 따라 농도 변화에 기반하여 측정한 유로의 내부 속도 역시 수치 해석적 결과와 다르게 비대칭적인 현상을 보였습니다. 연구의 요약입니다. 본 연구에서는 methylene blue 수용액 농도 변화를 기반으로 채널 내부 속도를 측정하는 새로운 기법을 제안하였고, 그 유효성을 실험적으로 검증하였습니다. 요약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